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미국발 긴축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부담감이 어, 결국 한국 증시에 타격을 주는 모습입니다. 어, 오늘 시장을 보게 되면 삼성전자가 이 퍼센트 넘게 급락세를 보이고 있고요. 예, 특히 이제 그 성장주 쪽으로 매물과 이제 매도세가 이제 쏟아지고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입장을 바꿔서 한편으로 본다면 어, 성장주 같은 경우는 빠질 만큼 빠진 상태에서 마지막 투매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현 시점에서 우리가 그 쫓아가면서 파는 것은 전혀 의미가 없다고 봐야 되겠고, 자, 오히려 이제 매수 관점으로 대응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제 그 종종 이제 매수 관점으로 이제 대응하라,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라 그런 표현을 쓰는데, 그 어떤 혹자분께서는 살 만큼 다 샀는데 살 돈이 없다 그런 표현을 쓰는데, 물론 이제 그 현금이 있다면 추가로 사는 것도 있는데 굳이 우리가 매수를 안 하더라도 매수 관점, 매수의 시각으로, 매도의 시각이 아니라 매수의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오히려 좀 길게 본다면 어떤 그 좋은 어떤 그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그 썸네일에서처럼 진바닥이, 진바닥이 굉장히 궁금하죠. 일단 그 뭐 진바닥이 거의 뭐 임박했다, 임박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이제 자신감을 가질 좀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오늘 그 주가가 양시장 모두 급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한 시 오십삼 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자, 코스피 지수가 지금 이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급락세를 보이고 있고요. 코스닥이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이 퍼센트 넘게 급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여하튼 간에 뭐 빠지면 오르고 오르면 빠지는 게 주식이 아니겠습니까? 굳이 뭐 지금 매도의 관점에서는, 매도의 관점으로는 뭐 의미가 전혀 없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이제 주가가 이제 빠지는 이유는 사실 그 외환시장과 이제 많이 연계가 돼 있죠. 지금 이제 원달러 환율이 이 주째 지금 원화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이제 그 예전에 아, 달러당 그 원화가 천이백 점 사 원이 최고점이었는데요. 그 당분간 이제 천이백 원 정도가 뭐 상당히 강한 어떤 그 저항선 역할을 할 것이고, 이제는 그 원화가 달러 대비 이제 강세를 보이면서 어, 차트를 보게 되면 이제 우하향이죠. 우하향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일단 그 테이퍼링은 이제 뭐 현실화가 됐고, 저 긴축이 임박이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나라 증시가 이제 이머징 마켓에 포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 역시 그 부담감이 시장에 이제 반영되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 위쪽에 보면, 위에 보면 이제 긴축에 따라 긴축이 임박을 했죠. 뭐 빠르면 이제 그 삼월서부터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미국에서는. 자, 그게 이제 이머징 마켓에는 이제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뭐 다음 장에서 이제 보도록 하겠지만, 우리가 이제 빨리 뭐 지금 외향, 외형적으로는 사실 그 어, 선진국 반열에 올라섰죠. 그런데 시장은 아직까지도 이제 엠에스시아이 지금 신흥국 지수에 지금 편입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지수에 빨리 편입이 되는 게 무엇보다도 시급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워낙 약세를 이어지고 이제 증시에도 역시 그 증시에도 어떤 안 좋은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전에 이제 원화가, 원화가 이제 약세가 되게 되면 사실 그 뭐 최악의 어떤 그 뭐 최악의 우리가 안 좋은 그런 상상력들이 이제 많이 또 시장에 반영이 되거든요. 그런데 뭐 아시다시피 지금 외환 보유고가 상당히 많습니다. 사천육백삼십구억 달러로 보는데 세계 구 위죠. 어, 제일 이제 월, 그 외환 보유가 제일 높은 나라가 참고로 이제 중국이 삼조 이천억 달러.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이 이 위입니다. 일본이 일조 사천억 달러, 스위스, 인도, 러시아, 대만, 홍콩, 사우디에 이어서 우리나라가 이제 구 위라고 하는데, 구 위면은 이제 우리나라 경제 규모하고 이제 비슷한 수준이라고 봐야 되겠죠. 뭐 그런 어떤 상상은 뭐 전혀 의미가 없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얼마 전에 그 티비를 보니까 지금 이제 그 이재명 후보가 되겠죠. 어, 당, 자기가 이제 그 본인, 본인이 당선이 되게 되면 코스피 지수 이제 오천까지 한번 목표를 해보겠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자, 오늘 그 중앙일보, 오늘 중앙일보 기사를 제가 캡처를 잡았습니다. 코스피 사천 포인트까지 가자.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지금 그 삼 수째 떨어졌어요. 뭐 사 수에 도전한다는데, 이번에는 이제 제가 작년 십일월 정도로 기억하고 있는데, 홍남기 이제 우리 부총리죠. 경제부총리께서 이번에는 이제 네 번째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에 도전하는데, 정부 차원에서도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한번 그 도전을 해보겠다. 그런, 어, 기사를 제가 이제 본 기억이 있습니다. 어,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에 포함이 되게 되면 아래 이제 그 밑줄 친 부분 보시게 되면요, 선진국 지수를 추종하는 글로벌 자금이 신흥국 지수의 이제 다섯 배에서 여섯 배 달하거든요. 제가 이제 삼성전자를 이제 분석을 할 때 그런 말씀, 삼성전자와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와 이제 분석을 하죠. 어, 지금 이제 단순하게 이제 피비알이라든가 퍼 대비해서 삼성전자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저평가됐어요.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일 위 업체하고 삼 위 업체. 사실 위기가 오게 되면은 삼 위 업체는 소멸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삼성전자가 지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대비해서 퍼라든가 피비알이 최소한 한 오십 퍼센트는 사실 고평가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런데 오히려 삼십 퍼센트 가까이 저평가가 돼 있거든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어, 그런 연장선상에서 본다면 지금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이제 미국 주식이죠. 만약에 삼성전자의 본사가 미국에 뉴욕에 있다라면 사실 그 삼성전자가 지금 십만 전자가 아니라 그 이상을 사실, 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여하튼 간에, 어, 요번에는 이제 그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 가능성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좀 반영이 되고, 뭐 누가 되든지 뭐 코스피가 어, 사천을 넘어서 뭐 오천 그 이상으로 한번 도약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 앞서도 잠시 얘기했지만 지금 외형적으로 우리나라는 사실 그 선진국이라고 다 불리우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뭐 인정을 하든 안 하든 지금 이제 글로벌 시각에서는 한국은 이미 그 선진국 반열에 올라섰다고 보는데, 시장 역시도 지금 이제 신흥국 지수에 편입이 되게 되면 불확실성도 굉장히 많아요, 사실. 자, 근데 하여튼 그 선진국 지수에 포함해서 한국 증시가 하여튼 그 우리가 re-rating이라고 하죠. 재평가, 재평가를 넘어서 사실 부분별로 기업으로 본다면 사실 세계적인 기업들이 지금 탄생이 되고 있는데, re-rating, 재평가를 넘어서 이제 프리미엄 시대가 오는, 어, 그런 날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카카오가 되겠는데요. 사실 그 카카오도 그렇고 뭐 네이버, 하이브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플랫폼 기업이라고 그래서 같이 다 이제 그 일반적으로 흐름이 유사한 그런 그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그 작년 유월 이십사일 날 거래량이 천팔백만 주가 터지면서 매, 매수의 극점이에요. 매수의 극점. 매수의 극점. 그 바잉 클라이막스라고 하거든요. 뭐냐면 사고 싶은 사람이 동시에 다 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려면 십팔만 원에도 십구만 원, 이십만 원 사주려면 또 다른 세력이 나오, 나와야 되는데 십칠만 원대에서 사고 싶은 세력이 다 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서 조금만 매도를 가해도 주가가 바로 꺾여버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나중이라도 매수의 극점, 매수의 극점에서 일반적인 대중들의 집단사고는 고도로 흥분합니다. 어? 흥분하죠. 그럴 때 따라서는, 그럴 때 따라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그 매수가 중요하냐 매도가 중요하냐, 매수 매도에 대해서 그 논쟁이, 논쟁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매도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사실 매도는. 특히 이제 오르고, 오르고 있는 과정 속에서 매도는 이런 그 매수의 극점, 그 주가가 이격이 많이 벌어진 상태에서 overshooting, 특히 이제 거래량 상태로 많이 확인이 되거든요. 저희가 사실 다른 건 몰라도 그 매도 시점은 거의 뭐 회원분들께서 아마 아실 겁니다. 저희가 이제 주요 종목들, 주요 종목들 매도 시점은 어, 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거의 또 좀 잘 맞춰왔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주가가 지난 그 유월 이십사일 고점 이후에 지금까지 조정을 받고 있죠. 지금 육 개월 넘게 지금, 어, 조정세를 이제 보이고 있는데, 오늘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어, 두 시, 정확히 지금 두 시입니다. 두 시를 통과하고 있는데, 어, 카카오가 지금 그 오 퍼센트 빠지고 있어요. 오 퍼센트. 뭐 한 육, 마이너스 육천 원 정도 빠지고 있죠. 마이너스 카카오 정도 수준이 육 퍼센트 빠지면 거의 뭐 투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거래량도 좀 제법 좀 많이 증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서도 제가 이제 강조한 바와 같이 오늘이 매도의 극점이라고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사실 뭐 맞추고 못 맞추고가 그게 아니죠. 시장 전반적인 어떤 대내외적인 환경하고 맞아떨어져야 되는데, 일단은, 어, 오늘자로 인해서 매도의 극점이 상당 부분 임박을 했다. 자, 그리고 조셉 그랜빌 이론의 핵심이 뭐냐면, 조셉 그랜빌은 뭐냐면, 어, 역시장 접근법이요. 대중들이 가장 사고 싶어 할 때 주식을 팔고, 반대로 대중들이 가장 사고 싶-, 아, 대중들이 가장 팔고 싶어 할 때 주식을 어, 매수하고, 반대로 이제 대중들이 가장 주식을 사고 싶어 할 때 또 매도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대중들이 공포에 지금 이제, 어, 불편한 불편함들이 이어졌다가 오늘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사실 그 공포에 가까운 그런 분위기라고 봐야 되거든요. 하이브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대략 뭐 한 칠 퍼센트 가까이 지금 뭐 거의 폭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대중들이 범접하지 못할 때, 그때 악재를 은폐물 삼아서 주가가 뭐 투매가 나온다는 것은 뭐 악재로 봐야겠죠. 악재를 은폐물 삼아서 주식을 매집한다는 거죠. 제가 이제 그 뭐 백 퍼센트 단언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시점에서 주식을 사서는 사실 우리가 실패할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해요. 그런데 이 주가가 이렇게 빠지게 되면 자꾸 이제 제가 어제도 잠깐 댓글 보니까 불편한 댓글들이 많아요. 뭐 하이브가 이십팔만 원까지 빠진다, 얼마까지 빠진다 그러고 굉장히 좀 안 좋은 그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이 가장 대중들이 공포스러운, 공포스러운 그런 분위기 때문에 이런 시점에서 오히려 매수로 접근한다면 뭐 좀 좋은 결과로 뭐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매도는 사실 단호하게 한 방에 오거든요. 근데 매, 그 매수 같은 경우는 이러고 난 다음에 좀 질퍽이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좀 뭐 참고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하이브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브 역시도 지금 거래량이 좀, 어, 제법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두 시 이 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삼십오만 칠천 주 정도죠. 아직 시장이 많이 남았습니다. 뭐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남았는데 이 정도라면 뭐 한 오십만 주 정도 가까이, 오십만 주면은 아주 적은 거래량은 아니죠. 자, 하여튼 그 하이브 역시도 결국 이제 카카오라든가 네이버하고 요번에는 이제 그 동행 움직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어, 내일 이후서부터는 상당 부분 회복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게 뭐 본질이 훼손된 건 아니죠. 시장의 어떤 그 역학관계, 시장의 어떤 그 일시적인 왜곡에 의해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에서는 우리가 자, 흔들릴 필요가 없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또 이제 그 한편으로 갑자기 또 그 생각이 나네요. 어제 같은 경우 제가 뭐 아름다운 박스권이라는 그런 표현을 썼는데 박스권이 좀 붕괴가 됐죠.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흐름이죠, 흐름. 어찌 보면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어, 우리가 매도의 극점이라는 것은 셀링 클라이맥스죠. 매도할 사람들이 다 팔면 더 이상 팔 세력이 없기 때문에 조금만 매수 입장, 매수만 조금만 가담이 돼도 주가가, 어, 주가가 이제 가볍게 상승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앞서 이제 카카오 사례에서 봤듯이, 에, 작년 유월 이십사일이 이제 매수의 극점으로 고점을 찍었다면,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셀링 클라이맥스, 어, 매도의 극점이기 때문에 매도세가 소멸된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내일 유수업들은 상당 부분 안정을, 어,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을 이제 대체적으로 거의 이제 매일 진행하는, 하다 보니까 단기 시세에 저도 뭐 민감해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하루 오르면 저도 기뻐요. 또 하루 빠지면 또 좀 언짢고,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방송하기가 싫죠, 사실. 그런데 이런 날 사실 여러분들께 좀 힘이 돼 드린 것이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그 지금 그 이천이십이 년 주도주 특집 교재, 이거는 저희가 만들어 놨으니까 저희도 먹고 살아야 되죠. 저희한테는 그 영업이 굉장히 신성하고 저희가 저희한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로 여러분 댓글 달지 마세요. 그 굉장히 부끄러운 겁니다, 그것은. 하여튼 그 주도주 특집 교재가 그래도, 어, 잘 이제 빨리 빠른 속도로 지금 그 지금 뭐 팔리고 있다는 표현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간에 어, 다음 주 월요일 정도면 거의 종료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 그 제가 뭐 여러 차례 이제 강조드렸지만 나름대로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던 거고, 뭐 전망이라든가 전략 이런 것도 있지만 결국 종목이죠. 어, 저희 핵심 주력주 일곱 종목, 일곱 종목에 대한 상승 논리, 목표가 이런 부분들을 다 제시해 드릴 거고, 특히 올해는 지수 자체는 좀 다소 좀 정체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작년 같은 경우도 정말 좋은 중소형주들이 시장 흐름에 안 맞는다고 너무 많이 빠진 종목이 많아요. 저희가 이제 회원분들께도 계속해서 이제, 어, 매일매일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고, 하여튼 그 교재 구입이 확인되면 저희가 요약해서 이제 다 보내드릴 겁니다. 여하튼 간에 중소형 베스트 열 종목을 준비를 해봤는데 뭐 좀 기대를 해보셔도 뭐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입금을 하시게 되면 입금일로부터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은 이제 회원과 동일하게, 동일한, 어, 저희가 정보 문자를 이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입금하시고, 어, 존함하고 그다음에 휴대폰 번호를 반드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휴-, 존함, 휴대폰 번호, 주소, 거기에 우편 번호까지 써주시, 우편 번호까지 이제 보내주시게 되면, 보내주시면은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힘드시라도 여러, 힘드시더라도 여러분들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이게 뭐 그 스트레스 받아서 해결된 문제라면은 스트레스 받아야죠. 근데 그 영역이 아닌 것 같아요. 시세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들. 자, 하여튼 그 오히려, 오히려, 오히려 이제 그 뭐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최악의 구간을 통과했다, 이런 어떤 그 논리로 접근한다면 좀 편안하게 우리가 그 시장을 좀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